안녕하세요, 슈카맨 토마스입니다. 지금 보실 차량은 포르쉐 구일일 터보 검정색 모델입니다. 이천십 년 일월식이고요. 사만 칠천이백 킬로미터 주행한 가솔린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된 무사고 현금 차량입니다. 네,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. 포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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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네, 삼천팔백 씨씨 터보 엔진이고요. 오백 마력의 육 기통 엔진입니다. 네, 앞쪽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네, 앞쪽 트렁크는 보시는 것처럼 넓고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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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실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Frameless 창문이고요. 네, 바디색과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검정색 가죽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. 네, 보시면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
네, 계기판 보시면 사만 칠천삼백십일 킬로미터가 찍혀 있습니다. 네, 위쪽으로는, 쪽으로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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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으로는. 네, 뒤쪽 보시겠습니다. 네, 좌석을, 앞좌석을 접고 뒤쪽으로 보시면 뒤에도 아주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네, 충분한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선루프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네, 이 차량 직접 확인하시려면 이곳 용인 오토허브 조이모터스로 연락 주십시오.